안녕하십니까. 화학공학과 석사연구생 전혜선입니다. 지금부터 화학공학 현장실습 연구 동향 및 연구 보고 피피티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피피티의 제목은 Polymer and Ceramic Composite Electrolyte System for All Solid State Lithium Battery입니다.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챕터 일에서 세라믹과 폴리머 composite membrane에 대해 소개하고 챕터 이에서는 제 연구에 대해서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conclusion과 향후 과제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챕터 일은 다음과 같습니다. 현재 세계 에너지 저장 장치 시스템은 환경과 효율성 면에서 계속해서 그 연구가 진행되어 있습니다. 특히 재사용이 가능한 이차 전지를 중점으로 어, 계속 발전해 가고 있는데요. 이차 전지는 초기 납축전지에서부터 지금의 리튬 이온 전지에 이르기까지 그 에너지 밀도가 증가하는 추세로 발전해 가고 있습니다. 리튬 이차 전지의 어, 화학식은 다음과 같고요. 초, 충전 시 화학 에너, 전기 에너지가 화학 에너지 형태로 변환되어 저장되었다가 방전 시에는 반대로 화학 에너지가 전기 에너지 형태로 변환되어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현재 리튬 이차 전지는 양극과 음극, 그리고 양극과 음극의 충돌을 방지하는 분리막과 액체 전해질로 이루어지는데 이 액체 전해질은 가연성이기 때문에 어, 폭발 및 화재 위험성을 항상 내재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를 방지하기 위해 고체 전해질이라는 아이디어가 도입되었습니다. 고체 전해질은 안전성이 매우 높으며 어, 쌓일 수 있어 에너지 밀도를 향상시킬 수 있고 넓은 온도 범위를 가집니다. 고체 전해질에는 폴리머, 세라믹 두 종류가 있습니다. 폴리머 전해질에서 주로 연구되는 것은 PEO based 전해질이지만 이는 상온에서 매우 낮은 전도도를 가집니다. 반면 세라믹 어, 전해질 같은 경우는 NaSiCON 타입, perovskite 타입, 그리고 garnet 타입으로 나눠지는데요. 폴리머 전해질과 사, 서로 상충되는 장단점을 갖고 있어 이 둘을 서로 섞는, 섞어 복합 재료를 만든다면 둘 사이의 상호작용을 비롯하여 물리적 그리고 화학적으로 큰 이점을 얻을 수 있습니다. 세라믹을 폴리머의 첨가제로서 사용할 때 그 형태에 따라 dimension으로 구분되어지게 됩니다. 현재 이와 관련하여 수많은 연구가 진행 중이며 상온에서 십의 마이너스 이 승 정도의 전도를 달성하였고 에스씨아이 논문 넘버도 계속해서 증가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세라믹 첨가제는 아까 말했다시피 dimension에 따라서 구분되어지는데 zero dimension인 nanoparticle과 one dimension인 nanowire, 그리고 two dimension인 nanolayer와 이 모든 것을 복합한 three dimension인 nanostructure로 구분되어집니다.
제 연구는 이 중 가장 효율적으로 알려진 nanoparticle인 garnet 타입 엘엘제트티오와 PVA 폴리머를 어, 서로 섞어 만든 복합 재료입니다. 피브이에이는 피이오와 달리 높은 고농도의 salt를 용해시킬 수 있고 상온에서 비교적 높은 이온 전도도를 띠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또한 그 기계적 강도가 수소결합으로 인하여 매우 강합니다. 제가 선택한 첨가제인 엘엘제트티오 nanoparticle의 경우에는 상온에서 높은 전도성을 띠고 공기 중에 안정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실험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후 어, membrane의 물성 및 특성을 측정하였습니다. 다음은 결과입니다. 에프티아이알을 통해 두 물질이 서로 membrane 상에 존재함을 확인하였고 유연성 테스트로 거쳤습니다. 이온 전도도는 오 퍼센트의 엘엘제트티오 첨가제를 넣은 membrane의 경우 가장 높음을 보였으며 그 이상으로 엘엘제트티오 particle의 양이 증가할수록 오히려 낮아짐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이는 엘엘제트티오 nanoparticle이 서로 aggregation 됨에 따른 것으로 예상됩니다. 기계 강도는 확실히 particle을 넣은 membrane의 경우가 훨씬 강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Lithium transfer number는 역시 전도도와 같은 경향을 보였고 이를 바탕으로 오 퍼센트의 엘엘제트티오 nanoparticle이 포함된 membrane을 cell test로 적용하였습니다. 계면 저항은 pristine한 피브이에이보다 particle이 들어갔을 경우 훨씬 낮아졌으며 엘에스브이의 경우에도 더 안정한 전기화학적 안정성 창을 가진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이는 나트, nanoparticle이 계면과 폴리머 사이에서 리튬 이온을, 리튬을 어, 균일하게 분배시키는 역할을 함으로써 어, 이처럼 안정된 결과를 나, 나타났다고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cell performance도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결론입니다. 세라믹과 폴리머 composite을 designing할 때는 어, 두 물질 간의 비율이 아주 중요한 것으로 나타났으며 그중 zero dimension 세라믹 nanoparticle을 넣었을 때 가장 효과적인, 효율적인 효과를 보였습니다. 또한 제 연구에서는 이러한 nanoparticle을 피브이에이, 피브이에이 membrane에 도입하였을 경우 전체적인 cell, membrane의 특성과 cell 특성이 향상되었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상으로 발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